나도 양관식이 너 노땡큐!
노땡큐랍신다. 노땡큐.
따개비나 고등이나 생선집 아들이나 해녀딸이나 국밥에 그나 언년이 도련님 만나냐? 누구 뭐 시집 환장 돌린 줄 알아. 아, 저도 안 가져. 저도. 내가 머리에 총 맞았어? 섬놈한테 시집가게? 나는 무조건 서울놈한테 시집갈 거야. 아, 어딜 봐. 사람을 좀 보고 말하라고. 가타부타 짓거려서 얽히진 말라. 개코딱지 진짜. 까불어.
너는 개코딱지랑 뽀뽀해?
인중이거든? 아니, 누가 좋아한단 말을 이렇게 해.
나는 너랑 살고 싶어.
누가 이렇게 인중 한번 말아놓고 이렇게 막
아, 그러니까 그만 떠들라고. 뭔 귀신이 씌었나 뭔 소리를 지껄이나 한 개도 안 들리고 지껄이는 주둥아리만 보이니까 사람이 사라지냐?
거의 14살 때부터 준비했거든?
너의 그 한마디 말도.